아가야, 까꿍. 실제로 봐도 굉장히 이쁘게 생겼습니다. 움직임도 좋고 3개월 된 뉴기니아 애기, 그 나이대에 맞게끔 호기심도 왕성하고 이제 날아다니는 연습도 하고 있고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응? 우리 애기 배 안 고프지? 손? 응? 손에 올라온다고? 아가야, 한번 날아보자. 자, 저쪽으로 날아가봐. 어이구, 잘 나네. 이리 오라고. 체리야. 아빠 갈까? 이리 왔어. 체리야, 어? 이리 오라고. 어. 안녕하세요. 대구앵무새농장 안주환입니다. 자, 오늘은 뉴기니아앵무새 분양 영상입니다. 아이 잠깐 꺼내볼까요? <clears throat> 놀랬어, 우리 애기. 아가야가 조금 놀랬네. 손? 손? 괜찮아. 이렇게 올라와. 여기 몸무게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얼마나 가나. 0점을 맞추고 몸무게 보자. 393g 나오네. 얘는 3월 28일생 뉴기니아앵무새 암컷 애기고요. 한창 지금 이유식 먹고 있고 집에서 잘 놀고 있습니다. 과일도 먹고 사료도 먹고 이유식도 먹고 세 가지 다 같이 잘 먹고 있어요. 왜? 동생 보니까 신기하나? 응? <laughs> 어? 동생 보니까 신기해? 애기, 확실히 애기네, 애기네. 여기 처음 나오니까 신기하다고 막 주변을 살피고 신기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지. 아가야, 가자. 아빠 옆에 있어. 니만 보고 있으니까 겁 안 내도 돼. 3월 28일생 애기라 가지고 이제 3개월 넘었죠. 그래서 이 아이 잘 키워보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분양 금액은 여러 가지 물품들하고 다 포함해 가지고 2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새를 이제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특히 뉴기니아 같이 대형종 키우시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하고 주기적으로 연락을 하면서 뭔가 이제 새 행동 변화라든지 이런 거를 자꾸 상담을 해야 되거든요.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새 행동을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새를 잘 이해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리고 새를 잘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이쁜 애기예요. 애기 이쁘죠? 저리 만져달라고. 어? 만져달라고. 뉴기니아가 은근히 애교가 이렇게 많아요. 아, 우리 애기. 아가야. 밖에 좀 덥지? 애기 한번 나나 안 나나 한번 볼게요. 한번 날려보죠. 자, 옳지. 오, 저까지 갔네. 같이 놀고 싶나?